받으세요.
이게 뭐니?
아버지가 잘 아는 사람이요.
친애하는 갈릴레오 갈릴레이 선생님께, 어, 저는 독일에서 수학과 천문학을 연구하고 있는 요하네스 케플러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선생님께 감히 평가를 부탁드리고자 제 연구를 기록한 우주의 신비의 사본을 동봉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우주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봐요. 지구 주위로 다른 별들이 돈다고 하지만 너무 불규칙하죠.
틀렸어! 그건 네 상상일 뿐이라니까!
그래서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려고요.
뭐?
말도 안 되는 일이라도, 말도 안 되는 꿈이라도, 펼쳐진 여백 속에 상상들을 그리며 멈춰진 어둠도 하나 둘 살아나. 틀렸다고 생각하니까 또 다른 가능성들이 계속해서 생각나요. 그래서 제가 새롭게 세운 가설은 모든 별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타원형으로 돈다.
제정신이야! 이건 미친 짓이라고!
그리고 망원경도 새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이름하여 케플러 망원경. 더 멀리 볼 수 있다고요. 어때요?
이르시냐?
우주는 미지의 영역이고 우리가 새롭게 알아야 할 것, 새롭게 보아야 할 것 아직도 남아있다.
수 있었던 황소자리와 오리온자리, 수많은 별들이 주변을 이루고 있어.
세계 곳곳에서 아버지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갈릴레오 갈릴레이, 사람들은 당신의 책을 읽어야 해요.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더라도
저는 당신을 믿어요.
언젠가 사람들은 알게 될 겁니다.
당신이 진실을 말했다는 걸.
다른 안경처럼 매끄럽지 않아.
저 있은 내게 별빛이 내 한 목성이 주위를 돌아.
기나긴 거리를 넘어 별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기나긴 시간을 견뎌 별들의 소식을 받고 있어.
혼자선 알 수 없었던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하나 둘 생겨나고 천천히 변하기 시작하네. 기나긴 거리를 넘어 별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시작했던 시간을 건너 별들의 소식을 받고 있어. 혼자선 알 수 없었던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하나 둘 생겨나고 천천히 변하기 시작하네. 모든 별들은 타원형으로 돈다.
신이 인간을 축복하고 돌보시게 하라.
우주의 중심에는 태양이 있고
신의 섭리와 자비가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하라.
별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움직이며
신은 답을 주시지 않으며 신의 답은 정해져 있지 않다.
지구는